먼저 아크로타워스퀘어 현재 거래될 만한 전세 시세부터 보겠습니다. 이십사 평형은 팔억에서 팔억 삼천이고 이십구 평형은 매물이 없습니다. 삼십사 평형은 구억 오천에서 십억, 사십칠 평형은 십이억 오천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오십구 평형은 현재 십칠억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평면도 보겠습니다. 아크로타워스퀘어는 다섯 개 평형 이십사, 이십구, 삼십사, 사십칠, 오십구 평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각 타입별 평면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평형으로 거실, 침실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전타입 포 베이 구조이고 A, B, C 타입이 나뉘어 있긴 한데 A랑 C 타입이 구조가 거의 같습니다. 이십구 평형은 거실, 침실 삼, 화장실 두 개로 타워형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삼십사 평형은 구조가 다양합니다. A랑 D 타입은 타워형으로 two bay 구조로 설계되어 거실과 안방이 넓지만 주방이 좁고 꺾인 모습이 아쉽습니다. 반면 B랑 C 타입은 포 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 B타입 평면을 많이 선호합니다. 다음은 교통학군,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오 호선 영등포시자역 바로 앞 초역세권입니다. 사통발달 등을 통해 서울 전 지역으로 연결되는 교통망입니다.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영중초, 당산중학교가 인접해 있습니다. 주변 편의시설도 보겠습니다. 롯데백화점, 신세계백화점, 타임스퀘어 도보 이용 가능하고 더현대, 아이에프씨몰이 인접해 있고 코스트코, 홈플러스, 이마트, 빅마켓이 인접해 있으며 영등포 제이스포츠센터도 도보 이용 가능합니다. 다음은 실거주민 후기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후기부터 바로 보겠습니다. 아크로타워스퀘어 주차장 매우 쾌적하고 층간소음, 외부소음 모두 무난하고 만족스럽습니다. 두 번째 후기 바로 보겠습니다. 전세 살다가 매수합니다. 정말 살기 쾌적하고 근처 호재도 많아 투자 가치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세요.